그 양반한테 들었는데 너도 기억에 문제가 있다면서? 근데 문제가 있는 것 치고는 의외로 많이 알고 있는 것 같단 말이야. 사실은 다 기억하고 있으면서 일부러 모르는 척하는 거 아니야? 혹시 너 예전에 나한테 빚지고 도망치지 않았었냐? 아, 이거 나까지 헷갈리네.
응.
몸이 기억하고 있어.
뭐?
아마 옛날에 여길 지나간 적이 있었을 거야. 내가 예전에는 해적이었다는 사람도 있고 산에서 날 봤다는 사람도 있으니까. 하지만 실제로 어땠는지 나도 몰라. 그뿐이야.
흥, 좋아. 넌 어때, 무뚝뚝씨? 예전에 무슨 일을 했었는지 기억나는 거 있어?
없다.
전혀?
그래.
뭐 옛날부터 저렇게 무뚝뚝했었겠지. 저런 재미없는 사람을 누가 기억하겠어?
난 상관없다.
뭐?
나도 몸이 기억하고 있다.
어떻게?
그냥 괴로울 뿐이다. 기억해봐야 그리 대단한 과거는 아니겠지. 그렇다면 기억나지 않는 편이 더 나아.
역시나 재미없는 친구로구만.
카인, 초조해할 필요 없어. 기억은 천천히 되살려도 돼. 전부 괴로운 기억만은 아닐 거야.
뭐야, 쉬는 거 아니었어?
지금 쉬었잖아.
아, 좋아. 물 좀 마시자고. 아, 혹시 과일 가진 거 없나? 아, 발 마사지 한번 받으면 피로가 싹 가실 텐데. 이봐, 카임, 내 말 듣고 있냐? 이봐.